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. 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자꾸 타지 마, 자꾸 타지 마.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. 괜찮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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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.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. 시원아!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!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. 너 안쪽으로 자신 있는 거지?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? 야, 승원아! 승원아! 이천이십육 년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아요. 근데 벌써 일월 경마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. 이십사 일 토경마 시작 전에 이 말씀 꼭 드리고 싶네요. 나만의 경마하세요. 절대 끌려다니지 말고 나만의 경마하세요. 그게 이기는 경마, 그리고 잘하시는 경마 시작일 수 있으니까. 질 땐 지더라도 쪽팔린 경마 안 한다. 이거 꼭 기억하시면서 일월 이십사 일 토경마 시작하도록 하죠. 둥두둥둥둥둥둥둥 두구두구둥둥둥둥둥. 이거 스펙찬스 이십사 일 경마 딱 하나, 오경주. 전체 레이스 중에 딱 하나, 바로 오경주. 종합지 보니 삼 번 탱그리, 구 번 스티플. 구 번 스티플도 고민스러운데 삼 번 탱그리 입상 유무를 떠나서 중거리 경험이 풍부하고 빅다르기스가 기승하고 있고 편성이 약하다는 이유로 인기마로 팔리고 있는데 변화는 없다. 있다면 이상한 거예요. 나이가 있는 육세마, 변화가 있다면 이상한 거예요. 한 마리도 버거운데 두 마필이 인기마다? 그렇다면 이번 레이스는 분명 먹을 게 있다. 강하게 자신있게 힘있게 가는 오경주. 그냥 응원 열심히 하고 결과 받아들이죠. 현장에서 마벌로 얘기를 할게요.
살았다! 살았다! 살았다!
이번 주도 역시 기수 돋보기는 마이어. 확실히 마이어가 좀 추워지니까 예전 같진 않아요. 일단 출전 주수가 적다는 게 관점이에요. 토경마 달랑 하나. 그 말도 현장에서 확인해 봐야 되는 마필. 바스알파 있는 마이어. 한 마리 기승하고 있지만 고민스러운 마이어. 첫 번째 기승 마필이면서 단 하나의 기승 마필인 이경주 구 번 이끌림. 냉정하게 판단해 보죠. 이경주 구 번 이끌림. 작년 구월 달에 출주하고 공백기가 있는 가운데 나오는 마필이에요. 현장 가시면 아마 많이 팔릴 겁니다. 이거 놓고 팔리지 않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인기가 예상되는 마필이 구 번 이끌림. 하지만 능력검사의 기록만을 가지고 이 마필을 평가하는 것은 조금 위험하다. 공백기는 둘째 치고 확실히 십 조 마필들이 좀 빠지고 있다. 입상이 많이 나왔던 당시의 모습과 비교해 봤을 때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십 조. 그리고 인기 마필인 구 번 이끌림. 그리고 그 마필을 기승하고 있는 마이어. 아마 공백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빠스 알파 둘째치고 조건, 이것 때문에 이끌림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모으겠지만 저는 십 도 마필들을 최근에 보면서 그 생각은 했어요. 아, 이 집은 현장의 마필 상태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. 저 그때 눈에 확 들어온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이번 경주의 구 번 이끌림, 현장에서 한 번은 봐야겠지만 구 번 이끌림, 단순히 조건만을 보고 기수만을 믿고 배팅하기에는 어딘가 모르게 부족함이 있다. 꼭 기억하시는 마필 구 번 이끌림. 당연히 놓고 하는 마필 아니고요. 후자권에서 고민스러운 마필 구 번 이끌림 꼭 기억하실 필요 있고요. 그 외 관심권 기수들의 포인트는 경주별 마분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. 잊지 마세요 형님. 압박에 돈 내는 우물 돈 찍어내는 기계 없다면 이번 주도 얘기하지만 잘하세요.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내 경마 그게 정말 소중합니다. 그게 이기는 경마의 시작이에요. 여기 한 가지 더 한다면 쪽팔린 배팅만 안 하면 된다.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이십사 일 경마 지금부터 시작해보죠. 파이팅!